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이라고 일 장 일 절에는 나와 있죠. 기슬르월은 십일월과 십이월 사이입니다. 이 장 일 절에는 무슨 월이라고 나와 있죠? 니산월이라고 나와. 이거는 삼월과 사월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동생 하나냐로부터 예루살렘이 완전히 황폐화되었다 하는 소식을 듣고 나서 지금 몇 개월이 지난 겁니까? 사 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 사 개월 동안 뭐 했다고 그랬죠? 느헤미야는 울면서 때때로 금식하면서 자기는 책임이 없지만 민족과 공동체의 죄를 회개하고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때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지도자의 자세이다. 내가 한 것은 아니지만 또 내 책임은 아니지만 공동체 전체의 문제를 놓고 또는 세계의 문제를 놓고 또는 하나님 백성들의 문제를 놓고 그것을 나의 문제처럼 생각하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울고 그것 때문에 마음에 근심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은 그것은 영적인 리더, 우리 공직자, 영적인 공직자, 레위인 또는 제사장의 자세이다 하는 걸 우리가 앞에서 한번 보았습니다. 그게 몇 개월 갔다는 겁니까? 사 개월 갔어요. 지금 우리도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죠. 오늘 뭐 선거가 있습니다만은 나라는 자꾸 발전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기 전까지는 근심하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그 느헤미야가 굉장히 급 깊이 근심하고 이것 때문에 몸에 축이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왕이 딱 알아본 거예요. 어떻게 알아봤습니까? 야, 너 왜 평소에 그렇지 않았는데 수심이 있느냐? 수심이 뭐죠? 뭐 그런 거잖아요. 걱정, 근심, 불안, 두려움, 난망함, 무망함, 희망이 없는, 이게 다 짬뽕이 된 언어. 제가 원어는 보지 않았지만 틀림없이 그런 뜻이 다 그 안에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뭐 하는 사람이었다고 그랬습니까? 왕에게 술을 잘 골라 대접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왕을 가까이서 모시는 분인데 한 사 개월의 근심을 지난 다음에 왕이 봤더니 이 보통이 아닌 거예요. 보통 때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어떤 분들 이렇게 만나면 아, 여보, 이봐, 무슨 근심 있어? 하고 물어볼 때가 있죠. 딱 그런 상황입니다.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왜 이렇게 물어봤을까요? 이렇게 묻자 그 다음 말씀 보시면은요, 이 장, 이 절 마지막에 그때 내가, 그 다음 나오는 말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크게 두려워하여. 이 상황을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느헤미야는 왕에게 이렇게 특히 음식 중에서도 술을 대접하는, 골라서 갖다 바치는 사람이었는데, 왕을 가까이 모시는 사람은요, 표정 관리를 잘해야 됐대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뭐 심기경호한다는 말 있잖아요. 대통령이나 왕의 육체만 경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보호하고 불편하지 않게 한다. 아침 여러분들 오셨는데 안내하신 집사님들이 얼굴에 완전히 감옥에 출장 나온 사람들처럼 서 있으면은 좋으시겠어요? 왜 그러지? 주목사한테 얘기해야 되겠다. 왜 이런 사람들을 여기에 세워놨는지. 그러시지 않겠어요? 근데 왕 앞에서 얼굴에 수심이 있다는 얘기는요, 일단 예가 아니에요. 예의가 아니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것은요, 왜 그게 없어야 한다고 돼 있냐면은, 필연 이 사람이 왕을 뭐 하려고 할 의도가 있는 것인가? 독살. 왕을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막 자기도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너 뭐야? 왜 그래? 왜 이렇게 수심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가 깜짝 놀랐어. 두려워서 나 그거 아니라고 하는 얘기를 급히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합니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제가 이렇게 얼굴에 수심이 있는 것은 내 조국에 있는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읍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이걸 제가 원어는 못 찾아봤고 영어 성경을 보니까 현재 완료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막 지금까지 계속되다가 지금 마친 거죠. 그러니까 최신의, 최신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고 좀 실감 있게 얘기한 거예요. 그렇더라 이게 아니고 지금 이런 일이 지금까지도 있었습니다. 왕이 묻죠. 그럼 내가 뭘 해줄까? 그때에 느헤미야가 오늘 성경에 보시면은 사 절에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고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뭐 합니까? 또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그 다음에 간청의 내용을 얘기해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 절 시작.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댁에 가셔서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상상을 해보세요. 누가 갑자기 탁 뭐 해줄까 묻는다고요? 이게 답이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느헤미야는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묻자마자 바로 나를 어디로 보내달라고 그래요. 유다 땅으로 보내서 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성읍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성전이 아니고 성읍이에요. 성벽. 성벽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느헤미야는 핵심 사명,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정리해서 가슴에 품고 있었어요. 그래서 왕이 물으니까 바로 그 얘기를 합니다. 아닥사스다 이 왕도 대단한 리더예요. 그 말을 딱 듣자마자 내가 고민 좀 해볼게 하고 꿀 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안 하고 뭔 일이 터져도 그냥 아무 책임이 없듯이 그렇게 하질 않고 바로 결정을 하죠. 가. 그리고 재밌는 말이 너 언제 돌아올래라고 물어요. 여러분, 이 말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어떤 직원이 너무 무능하면요, 휴가 간다 그러면 다 좋아해요. 언제 오느냐고 묻지 않아요. 오면 오히려 왜 왔냐고, 벌써 끝났어 휴가 그러죠. 근데 느헤미야는 충직하고 신실한 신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왕이 물어요. 너 언제 갔다가 언제 돌아올래? 그래서 다 그걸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저가 갈 때에 강 서쪽의 총독들에게 조서를 써주셔서 제가 유다 나라 땅까지 가는데 어려움이 없게 해주세요. 지금으로 말하면 몇 나라를 거쳐서 이라크에서 그 다음에 레바논을 거쳐 쭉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 얘기를 이제 부탁을 하는 거고, 삼림 감독 아삽에게 명을 내려서 문과 성곽과 집을 짓기 위한 들보를 쓸, 들보로 쓸 목재를 준비해달라고 명령해 주세요. 그러니까 안전한 통행과 건축할 재료를 확보해달라고 부탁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 군대 장관과 마병을 이제 달라고 요청을 해서 그걸 이제 왕이 주는 모양의 대화가 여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든 재료와 통행과 그 다음에 뭐까지요? 군대까지. 이거를 이제 왕이 다 줘서 다 확보하고 이제 총독의 신분으로 유다 땅으로 금이 환향하게 되는데, 자기 조상들이 이 땅에서 쫓겨난 지 백오십 년 만에, 백오십 년 만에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은요, 제가 이 말씀을 오래전부터 묵상하면서 여기서 찾아낸 몇 가지 원리가 있어요. 그걸 제가 늘 적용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 원리 한 세 가지 정도를 같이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세 가지 원리 가운데 첫째, 첫째는 뭐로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예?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말을 듣고 첫째 뭐 했죠? 기도했다 그랬잖아요. 모든 일을 하기 전에 뭐부터 한다? 기도로 준비한다. 기도로 준비한다. 기도하지 않고 앞세운 일은 불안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아멘이시죠? 여러분, 자녀의 일이나 또 우리 어르신 본인들의 건강이나 진로의 일이나 뭐 재물의 일이나 모든 문제를 놓고 먼저 기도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느헤미야가 먼저 기도했고 왕이 물었을 때에도 그 자리에서 뭐 했습니까? 또 기도하고 그 준비를 잘했어요. 몇 달을 준비했습니다. 왕이 묻자 순간적으로 모든 걸 다 이야기할 정도로 기도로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기도가 모든 일을 행하는데 가장 앞서야 될 가장 빠른 길이다라고 믿습니다. 제가 어제 저희 아들과 함께 밤에 통화를 하면서 그 아이의 진로를 놓고 요즘 저희 아내와 함께 계속 기도하고 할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아들한테 그랬어요. 아들아, 엄마 아빠가 이런 일을 하는데 네가 할 일은 뭐? 그랬더니 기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았습니다. 너는 기도해라. 아빠 따라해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일한다. 기도하지 않으면 엄마 아빠가 고생돼. 너 기도 열심히 해라. 그렇게 시켰습니다. 맞는 말이죠? 예, 여러분, 기도가 가장 빠르고 안전한 투자입니다. 기도하지 않았는데 뭐가 잘 되잖아요. 불안하게 느끼셔야 돼요. 그 영적으로 살아있는 분의 그 감각입니다.
제가 그, 어, 군에 있을 때 교회를 몇 개 졌는데요. 교회 짓는 게 참 어려워요. 사랑의 교회 짓는 것도 어렵지만은 제 딴에는 그 시골에 전방에 그 고지 위에 교회 짓는 것도 엄청 어려웠습니다. 교회 건축하는 단계마다 이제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기도하고 또 노회에 가서 부탁도 하고 그 새벽에 나와서 맨날 하여튼 그때는 눈만 뜨면 그 생각 그 기도였어요. 또 그때 제가 수원에 있는 어떤 노회 소속이 돼 있었는데 그 노회 목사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주신 이유가 뭐냐면은 아, 주 목사님이 교회 짓는 거 어렵다는 거 알아서 이제 그때 돈 구십사 년도 그때 돈으로 오십만 원을 보내주시겠대요. 얼마나 큰 돈입니까? 그래서 그걸 이제 보내주는 조건이 뭐냐면은 그분 교회에 몸이 아픈 분이 있는데 그 부엉이 한 마리 잡아주면은 고맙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강원도 전방에 부엉이가 많다는데 잡아달라고. 그래서 제가 부대 가서 물어봤어요. 부엉이가 거기 있습니까? 그랬더니 자기도 본 적이 없대요. 까마귀는 많이 있는데. 근데 문제는 제가 잡으려고 그래도요, 제가 부엉이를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잡으면 그거 법으로 걸린대요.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하기를 보게라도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부엉이를. 이거 정말 싫어합니다. 강원도 고성군 반암리 쪽에 지금도 칠 번 국도 왼쪽에 그 교회가 있습니다. 제가 거진에 군인 아파트가 있어서 새벽에 이제 기도하러 이렇게 오려면 교회를 가려면 우회전을 해야 돼. 우회전해서 골목길로 들어가는데 우회전 하려고 딱 턴을 했는데요. 거기 나무 기둥이 하나 있었어요. 거기에 새카만 게 하나 앉아 있더라고요. 새벽에 어둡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혹시나 하고 자세히 보니까요, 부엉이인 거예요. 부엉이가 앉아서 저를 가만히 보고 있는 거예요. 원래 부엉이 잘 못 보는 거 아시죠? 근데 밤이니까, 밤이니까 보는 거죠. 제가 잡진 않았지만 저도 한참 보면서 너구나. 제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더 놀라운 거는요, 새벽 기도하고, 새벽 기도 저 혼자 하는 거예요. 전방에 아무도 없으니까. 새벽 기도하고 집으로 가면서, 아, 새벽 기도하면서 뭐라고 기도했냐면, 수원에 있는 어느 교회 이모 목사님이 저를 좀 도와주시도록 하나님 일해주세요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아침 먹으러 다시 아파트 집으로 갔다가 이제 출근해야 되니까 집으로 가서 아침 일곱 시 한 십오 분쯤 됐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 휴대폰 없을 때입니다. 그 시간 지나면 전화 못 받죠. 전화가 왔는데요. 누구한테 왔겠어요? 그 목사님이 전화하신 거예요. 왜 전화하셨겠어요? 건축헌금 보내준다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기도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또 하려면 좀 세게 했어야 되는데 좀 약하게 해가지고. 여러분, 이게 기도입니다. 그러면은 나는 기도해도 부흥이도 안 보이고 내가 기도했는데도 되지도 않던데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이렇게 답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아니야라고 답하시는 경우도 있고 하나님의 때에 하시려고 미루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랑 상관없이 우리는 뭐를 앞세워야 됩니까? 기도를 앞세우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원리를 제가 느헤미야서와 그리고 사역하는 가운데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철저히 준비하고 설계하는 겁니다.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을 놓고 기도했으면 내가 준비를 해야죠. 느헤미야가 철저히 준비했죠. 어떻게 준비했습니까? 재료를 준비하고, 그래서 무슨 재료가 필요한지를 왕에게 바로 말해서 왕이 딱 준비해 주고요. 치안과 안보, 경호, 가는 길에 장애 요인, 지도를 다 그려봤을 거예요. 어디 가면 어떤 총독이 나를 방해할지 모르니까 그 총독은 다 이 아닥사스다 왕의 휘하에 있으니까 왕의 조서만 보여주면 통과할 수 있을 거야. 다들 유대인들 싫어하는데 왕의 조서가 있어야 통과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어디 어디 어느 지점에 통과하는 지점에 만나게 될 총독과 그 나라의 군사들, 책임자들에게 보여줄 왕의 조서가 필요해. 다 준비한 거예요. 어버버 어버버 하지 않고 다 준비해서 정확하게 얘기했고 왕은 그걸 다 들어줬습니다. 세 번째는요. 자, 첫째는 뭐라 그랬습니까? 기도로 준비하고, 두 번째는 철저히 준비하는 것, 설계하고, 세 번째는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요게 조금 약한 분들이 있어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자. 기도했고 준비했으면 이제 뭐 해야 됩니까? 죽도록 충성해야죠. 그럼 하나님이 그걸 다 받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느헤미야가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삼 일이 지난 밤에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보시면은 우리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십이 절에 왕이 느헤미야가 밤에 일어나서 몇몇 사람과 함께 이제 순찰을 갑니다. 순찰을 갔는데 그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인걸은 간데 없다. 우리 그 길재가 쓴 시 아시죠? 산천을 의고하되 인걸은 간데 없다. 어, 그, 그, 그 시 있잖아요. 인걸은 간데 없고, 그리고 예, 이, 이 짐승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자가용이에요. 그런 게 없었다는 겁니다. 모든 걸 다 사람이 몸으로 하거나 다닐 때 짐승을 의지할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황폐화된 상태를 의미하는 건데, 그 지경을 다니면서 이제 느헤미야가 그 순찰을 다닙니다. 도로는 다 없어졌고 짐승이 지나갈 자리도 없고 말 노새 못 지나가고 다 황폐화돼 있고, 그리고 그걸 다 순찰하고 돌아왔는데 지도, 다른 지도자들은 느헤미야가 어디 갔다 왔는지 알지도 못해요. 그럴 정도로 지도자들이 다 잠자고 있을 때 느헤미야는 혼자서 몇 사람과 함께, 수행원과 함께 거기를 밤에 다 돌아다녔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죽도록 충성하는 거죠. 나중에 그들을 독려해서 십칠 절 말씀에 이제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자, 이제 우리 예루살렘을 다시 건축하자라고 이야기하니까 에, 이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하자라고 일어서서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 성벽 건축이 시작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일을 하는 순서, 첫째는 뭡니까? 기도로 준비하고, 그 다음에 철저히 설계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죽도록 충성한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 예. 지도자는 이 모든 것을 다른 사람보다 먼저 해야 됩니다. 먼저 기도하고, 먼저 준비하고, 먼저 일어나서 그 일을 행하고. 우리 포에버 어르신들이 이런 영적인 지도력을 잃지 않고 영적인 지도력으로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해도 안 되는 사람은 저한테 오지 마시고 하나님께 가서 따지라고. 안 될 리가 없습니다. 뭔가 하나 빠져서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렇게 일하는 사람은요, 안 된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이것과 더불어서 꼭 나타나는 게 있어요. 뭘까요? 예? 방해입니다. 방해. 이게 하나님의 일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 가운데 하나가 이 일이 방해받고 있는가 방해받지 않고 있는가. 순탄하게 지나가면 오히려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방해가 있을 것을 항상 예견하면서 기도로 물리칠 준비를 하셔야 돼요. 사탄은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오늘 누가 도발합니까? 산발랏과 도비야, 게셈. 이 사람들이 끝까지 성벽을 완성할 때까지 느헤미야를 괴롭히고 또 수많은 방백들을 끌어와서 훼방하고 전투를 벌이고 성벽 짓는 것을 못하게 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방해꾼이 나타나고 방해가 시작이 되면 반대파가 나타나면 어떻게 합니까? 야, 저봐 반대하잖아. 다시 고려해보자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확신한 사람들은 뭐 합니까? 그걸 돌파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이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아주 시원한 말을 합니다. 중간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기에 상관이 없어. 떠들지 마. 상관하지 마. 단호하게 느헤미야가 치고 나가는 장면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진리를 가슴에 품고 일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반대파가 나타난다. 어디서 알 수 있어요? 예수님 보세요. 공생애 시작할 때 누가 나타났습니까? 사탄이 나타나서 유혹하잖아요. 그리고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운 제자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팔아버리잖아요. 여러분, 예수님도 반대에 직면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반대에 직면할 각오를 하시고 그것을 일 가운데 넣어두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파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아주 중요한 모습이에요. 제가 목, 목회자가 되려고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영적인 어려움이 있었어요. 제가 지금도 언젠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지금도 일기장을, 그때 썼던 일기장을 가지고 있어요. 한 사십 년 가까이 됐죠.
신학대학 들어가서 이제 기숙사에서 공부하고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한참 준비하는데 사탄이 밤마다 와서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일기장에다가 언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동그라미를 이렇게 한 번 친 날은 한 번 괴롭힌 거예요. 네 번 친 날까지 있어요. 한밤중에. 그리고 책상에 앉아 기도하면은요, 그 창문 틈 사이로 시커먼 게 들어와요. 지금은 그런 게 없, 별로 없는데 그때 그랬어요. 아주 민감할 때. 제가 아주 너무 두려워서 눈을 뜨고 기도했었습니다. 그 영적인 도발이지만 사람을 통해서 보이는 물리적인 도발도 우리 앞에는 항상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염두에 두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셔야 되고요. 그것이 포함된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반대를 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 같다. 이건 사람의 생각입니다. 예수님도 반대에 직면했고 느헤미야도 반대에 직면했고 사탄은 어떤 형태의 모습으로든지 우리가 주의 일을 하려고 할 때, 선한 일을 도모하려고 할 때는 반대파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우리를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보세요. 사탄이 예수님 알아보고 이제 예수님을 막 훼방했죠. 예수님을 시험도 하고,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사람들을 동원해서, 뭐 구체적으로 말하면 헤롯, 그 다음에 대제사장, 빌라도, 이런 사람들 동원해서 정치범으로 만들어서 사형을 시키잖아요. 사탄은 승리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딱 숨이 떨어지는 순간 사탄은 승리했다라고 말하는 그 순간이 사탄이 뭐하는 순간이었습니까? 결정적인 실패를 경험하는 순간이었죠. 왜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누가 죽어야 되는 겁니까? 예수님이 죽으셔야, 대속의 죽음을 죽으셔야 창세기에 예언했던 사탄의 머리를 때리는 하나님의 결정적인 승리가 확정되는 날이기 때문에 사탄은 그걸 모르고 예수님을 제거하면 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을 제거했다라고 하는 순간 자기들의 머리에 결정적인 하나님의 징계가 이제 오게 된 것이죠. 그 사탄은 절대 우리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돌파하는 믿음의 눈과 견디는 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사용하신 원리, 저는 지금도 유효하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일을 앞두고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잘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는 철저히 또 충성을 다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일을 하는 동안에 반대 세력이 나타나고 반대 논리가 있고 해도 굴하지 않고 믿음으로 돌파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돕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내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